야, 고태림!
아, 여기 뭐하러 왔어, 재수없게. 가자, 가자.
잠깐만.
네가. 어휴, 깜짝이야. 뭐야, 너.
거기서 뭐 하는 거야?
인간이길 그만두고 식물이 되려고.
지면 인간이길 그만두겠다더니 식물이 되겠다고? 그래서 패배한 채로 있겠다고? 항소심에서 졌으면 상고해. 그래서 다시 승률 백 퍼센트 오만하고 돈 밝히는 괴태로 돌아가라고.
그래, 돌아와 그냥. 어? 안 어울려도 너무 안 어울려. 너 이러고 있는 거?
성기준 쫓고 있다며.
성기준이 싸가지.
이번 패배 뒤에 누가 있는지 알아? 강기석이 누구랑 손잡았는지 아냐고. 그래, 성기준이야. 이대로 식물이 되든 뭐가 되든 다 좋은데 알고는 있으라고.
아, 선생님 정말 어디 가신 걸까요?
온실.
어, 민 변호사님. 아니, 윤 변호사님.
뭐 식물이 되겠다나 어쨌다나. 아니 말이 돼? 그럼 입에서 방울토마토가 푹 나오나? 미쳤어, 미쳤어. 아유.
식물이요?
아니, 선생님.
아, 아 사무장님 집안을 잘 살펴보셨어야죠.
아, 그러게. 아, 내가 그런 실수를. 그래도 한숨 돌렸습니다.
날 외톨이로 만들 셈이에요? 파트너잖아요. 같이 싸워야 하는 거잖아요. 윤도희 씨가 설령 범인이라고 해도 사형은 너무 과한 판결이에요. 같이 싸워야죠. 승부는 이제부터예요. 한강에 식물이나 되어 있을 때가 아니라고요.
잘난 척 떠들어대기는 한 번 패했다고 너 따위가 감히 나를 가르치려고 들어? 지금까지 한 게 뭐가 있다고? 뭐야 이게?
아마도 이게 윤도희 씨가 증언을 뒤집은 이유일 거예요. 윤도희 씨 면회 기록이에요. 피고인 진술 바로 전날 이 여자와 만났어요.
최윤정?
받은 만큼 갚아줘야죠.
아니, 나는 받은 거 구억 구천만 배로 갚아줘야 직성이 풀리거든. 받지 않아도 갚아준다. 자기가 저지른 기억이 없는 놈도 갚아준다. 누구든 개의치 않고 분풀이 해준다.
그거 그냥 민폐고요.
내 맘이야!